살아가는데, 사람 일생을 사는데 내가 누군가를 알고 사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내가 누군가, 변하지 않는 본질, 그거를 우선 찾아야 돼요. 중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젊은 친구들이 아이덴티티가 매우 희박해. 정체성이 희박해. 그렇기 때문에 자존감도 안 올라가는 거고, 삶의 목표 의식도 없는 거고, 의욕도 없는 거고, 그래서 그 이생망, 이번 생은 망했다 이런 소리 하는 거야. 요즘 우리 친구들은 세상 번쩍이는 세상 보면서 흘러가고 멈추고 따라가고 뭐 그러는 것 같아요. 나답게 사는 것은 아이덴티티 문제예요. 나의 정체성을 찾으면 뭐 말할 것도 없이 나답게 살 수 있어요. 나는 음, 시인이 되고 싶었어요.
오.
세계적인 문호인 헤르만 헤세도 열네 살 때 나는 시인이 아닌 사람은 아무것도 되지 않겠다 이렇게 결심을 했대요. 그러니까 벌써 열네 살 때 정체성이 확립이 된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음, 후회가 없었어요. 나답게 사는 거는요, 아이덴티티 문제예요.
아,
우리 삶에는 살고 싶은 삶이 있고 살아야 될 삶이 있어요. 살고 싶은 삶은 권리와 자유가 있어요. 그리고 살아야 될 삶은 의무와 책임이 따릅니다. 나는 그래서 그 우리 아버지의 요구에 따라서 권리와 자유보다는 책임과 의무가 있는 교직 생활을 했어요. 그것이 행복하진 않았지만은, 만족하진 않았지만은 그런 대로 괜찮았어요. 살아야 될 삶을 살다가 보면 그게 살고 싶은 삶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야. 정체성을 깨달으려면 어려움을 당해봐야 돼. 어려움을 당해봐야 그 속에 있는 것이 내가 나오지. 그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 얘기인데, 알도 알껍질이 깨져야 밖으로 새가 나오는 거지, 알껍질을 뒤집어 쓴 채로는 새가 안 되는 거야. 내가 볼 때는 오늘날의 젊은 친구들은 알껍질을 뒤집어 쓴 새와 같아. 그 알껍질을 깨야죠. 그러려면 아픔이 있죠. 고난이 있죠. 힘든 게 있죠. 근데 그거를 부모들이 안 해주려고 그러고, 그리고 본인들도 안 하려고, 안 당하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어른이 안 돼. 몸은 어른이 되고 늙어가는데 마음이나 정신은요, 애들이야. 하나의 흐름, 유행, 뭐 이런 것이 있다고 해도 흙탕물처럼 막 흘러가더라도 흘러가다가 빠져나와야 돼요. 내 길을 가야 돼요.
네, 네, 네.
내가 바라는 길, 내가 원하는 길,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가야 돼요. 그렇다면 어떻게 될 건가? 틀림없이 성공하는 사람이 됩니다.
내가 원하는 길을 갔으니까 그 사람은 유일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정체성을 안다는 것은 유일본이 되는 거다. 젊은 친구들이 특히 중학생이나 초등학생들 내 시를 좋아한다는 걸 내가 아는데 나름대로 꿈꿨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예, 예.
진짜 좋은 시는 어린이에게는 노래가 되고 청년에게는 철학이 되고 노인에게는 인생이 되는 시다. 한 세대, 한 계층, 사십 대 여성만 읽는 시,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더 나아가서 전 인류가 읽는 시가 돼야 된다.